사이다무비툰.
내 이름은 유하남. 얼마 전에 약혼했고 스무 살이다. 약혼녀는 같은 대학에 다니는 스물두 살의 왕진자. 진자는 삼수를 해서 학년은 나와 같았다. 처음 삼수를 했다는 말을 들었을 때도 놀랐지만 이 얘기는 그것과는 비교가 안 됐다. 학교 식당에서 점심을 먹으면서 진자는 아무렇지도 않게 툭 내뱉었다. 임신했어. 마치 후추 좀 줘. 뭐 그런 말투로 아무런 감정 없이 무덤덤하게 말했고 나도 어 그래 라고 적당히 반사적으로 대답했다. 대답을 해놓고 나서 놀랐고 다시 진자 얼굴을 쳐다봤다. 진자는 평소와 다르지 않은 분위기였고 태연하게 라면을 입에 넣었다. 뭐? 근데 방금 뭐라고 한 거야? 내가 뭘 잘못 들은 줄 알았다. 나 임신했다고. 면발을 후루룩거리면서 그런 말을 하다니 아무 느낌도 와닿지 않았다. 그게 사실이면 큰일이지. 우린 돈도 없고. 그렇다. 우린 돈이 없었다. 아직 학생인데 학업을 제쳐두고 알바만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친구들과도 어울리고 싶고 동아리 활동도 있고 수입에 비해서 지출이 더 많은 게 현실. 구내식당에서 맨날 점심을 라면으로 먹는 것도 제일 싸서 그런 거잖아. 그런 말을 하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대. 근데 나 피임 제대로 한 거 같은데? 짜증날 정도로 챙기긴 했지. 오. 나는 경제적 능력이 안 되는 학생 신분으로 아이를 낳고 키우는 건 불가능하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다. 특별히 확인한 건 아니었지만 진자도 나와 같은 생각일 거라고 확신하고 있었다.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누가 돈도 시간도 없는데 아이를 낳아서 키우겠다는 생각을 하랴. 나 콘돔에 구멍 냈었어. 그리고 내가 오늘은 안전한 날이라고 했던 날이 사실은 가능성이 제일 높은 날이었어. 뭐? 갑작스러운 커밍아웃에 머릿속이 하얘졌다. 콘돔에 구멍을? 게다가 조심해야 할 날을 안전한 날이라고 거짓말을 했다고? 대체 왜 그런 거짓말을? 너무 겁먹지 마. 아직 임신 초기라 얼마든지 낙태할 시간적 여유 있어. 낙태는 임신 이십이 주 미만이면 오케이야. 뭐, 낙태? 너 수술하려고? 나한테는 첫아인데. 라고 나도 모르게 말이 튀어나왔고 진자는 깔깔거리며 웃었대. 태어난 것도 아니고 아직은 뱃속에서 세포 분열 중인 작은 덩어리를 갖고 나한테 첫아이라니 대박 웃긴다. 나는 손톱만큼도 안 웃겼다. 대체 이 여자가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나는 외계인을 보고 있는 듯한 시선으로 그녀를 쳐다봤다. 나 전에도 낙태한 적 있어. 그거 맞나? 여유 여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나는 벌떡 일어나서 소리를 질렀다. 식당에 있는 애들의 시선이 집중됐지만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었다. 그런 얘기를 어떻게 그렇게 쉽게 해. 더구나 너 혼자 스스로 결정짓는 게 어디 있어? 그럼 낳으라고? 이번에는 진자가 도전적인 눈빛으로 나를 봤다.
주변 머리라고는 없는 네가 애를 키우겠다고? 학교 그만두고 돈 벌어올 거니? 취직할래? 아니, 그건 아닌데. 난 돈 없이 사는 건 신물이나. 그래서 기가 막히게 좋은 방법이 생각났거든. 좋은 거라니? 불길한 느낌 말고는 없었다. 진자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해주지 않았다. 얼마 후 진자에 관한 소문이 들려왔다. 그건 바로 진자가 교내에서 친구들, 지인들을 모아서 모금운동을 하고 있다는 소문이었다. 남친이 피임을 거부하고 억지로 임신을 시켰다라는 거짓말을 하면서 돈을, 그것도 말이 좋아 모금이지 너무 악질적으로 돈을 갈취한다면서 나한테까지 항의가 들어왔다. 왕진자! 건물 복도에서 진자를 발견한 나는 미친 듯이 달려가서 진자를 붙잡았다. 너 지금 모금운동 하고 있다는 게 사실이야? 어쩔 수 없잖아. 낙태수술 비용도 최소 백만 원은 들어. 임신 십이 주 지나면 오백 부르는 병원도 있어. 너 그 돈 있어? 나도 없어. 그럼 수술 비용은 어쩔 건데? 그건 그래, 사실인데. 불쌍한 여대생을 돕기 위해 모금함에 기꺼이 돈을 넣는 자선행위. 다들 착한 척 자기 만족에 빠져있을걸? 나는 돈을 벌어서 좋고 애들은 착한 일에서 복받고, 이게 바로 윈윈이야. 나는 진자의 궤변에 할 말을 잃었고 제대로 반론도 펴지 못했다. 하지만 진자를 말리지 않은 걸 후회하는 데는 그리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며칠 후 진자의 강의 시간이 끝나길 기다렸다가 다그쳐 물었다. 너 일 인당 이십만 원씩 모금 강요하고 네 말 안 들은 애들에 대해서 페이크 뉴스 퍼뜨리고 다닌다던데 사실이야? 당장 그만둬! 너 웃긴다. 이십만 원이 뭐라고. 원치 않는 임신을 한 학우를 외면하는 치사한 애들은 친구라고 부르면 안 되지. 그리고 난 페이크 아니고 팩트만 말했어. 뭐가 팩트야? 사람도 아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애다. 이런 건 중상모략이라고 하는 거야. 동아리며 재미에 그런 소문이 돌아서 다들 얼마나 곤란해하는 줄 알아? 그래서? 다들 집에서 용돈 받고 알바해서 겨우겨우 생활해. 돈이 없는 건 우리랑 마찬가지라고. 없는 돈에서 동아리 활동도 하고 데이트도 하고. 나도 놀고 싶어. 우리 솔직히 제대로 된 데이트도 별로 못 해봤잖아. 올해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해외 고급 리조트에 놀러가고 싶었단 말이야. 입을 삐죽거리는 진자를 보며 나는 확신했다. 너 설마 유흥비 벌려고 일부러 임신해서 낙태수술 비용 명목으로 모금한 거니? 모금운동으로 모은 돈은 갚을 필요가 없다. 더구나 진자 말에 의하면 낙태수술도 초기에는 백만 원이면 충분하다고 했다. 그런데 진자가 모은 돈은 그 금액을 훨씬 뛰어넘었다. 내가 아는 모금을 했다는 애들도 이삼십 명은 됐고, 그럼 최소 사백에서 육백만 원. 수술을 받는다고 쳐도 대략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가 진자 수중에 남는다는 말이 된다.
진자의 속셈을 알게 된 나는 필사적으로 말렸지만 진자는 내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진자가 자랑하면서 통장을 보여줬는데 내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일곱 자릿수의 숫자가 기입되어 있었다. 뭐, 사천만 원? 기절할 뻔했다. 진자와 한바탕 싸움이 났고 헤어졌다. 그런데 갑자기 핸드폰이 울렸다. 이번에도 불길한 예감이 시골 부모님한테서 온 전화였다. 진자가 학교에 퍼뜨린 내가 피임을 거부해서 어쩌고 그래서 임신했다라는 페이크를 우리 부모님한테도 한 모양이었다. 부모님은 무릎을 꿇고 정중하게 사과를 했고 진자가 직접적으로 위자료를 달라고 해서 낙태 비용으로 이천만 원을 바로 줬다고 하시면서 내가 너를 그렇게 키웠냐 라며 엉엉 우셨다. 진짜 선을 넘네. 나쁜 계집애가. 융통성 없고 답답한 나에게도 분명히 경솔한 부분이 있다고 인정했기 때문에 침묵으로 일관하기로 결정하고 지켜봤는데 선을 넘어도 너무 넘었다. 나는 대학 친구들과 그 지인들에게 일일이 연락해서 누가 언제 얼마를 성금했는지 정보를 모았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생각지도 못했던 정보를 입수하게 됐다. 뭐? 걔 심지어 바람까지 피우고 있었다고? 실화야? 망치로 한 대 얻어맞은 기분. 그것도 세 달이? 그래서 이 세 남자한테 똑같이 낙태 수술할 거니까 수술비 내놔 라고 했다는 거지? 상상 그 이상의 인간 쓰레기였다. 여름방학 후, 여름방학 전에 낙태 수술을 받고 여름방학 중에는 남쪽 섬에 가서 바캉스를 즐기고 온 진자를 빈 교실로 불렀다. 진자의 피부는 구릿빛으로 변해 있었다. 빈 교실에는 나 외에도 진자에게 모금을 했던 삼십 명 정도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어, 뭐야, 니들? 너 낙태 수술하고 남은 돈은 어떻게 했어? 내가 다 썼다. 뭐 잘못됐어? 진자는 되려 성질을 내더니 소리를 질렀다. 아이 낙태하고 정신적으로 힘들었어. 힐링이 필요해서 해외 고급 리조트에서 푹 쉬다 왔다. 왜? 네가 낙태한 그 애는 대체 누구 앤데? 누군 누구야, 너지. 진자는 그렇게 말하고 난 후 그제야 뭔가 감이 온 모양이었다. 모금에 참여한 친구들 말고도 불륜남 두 명도 그 자리에 있었대. 모금은 자발적으로 한 건데 뭐. 그건 갚을 필요도 없고 돈도 이미 다 쓰고 없어. 이미 사태를 파악한 것 같은데 여전히 돈에 집착하는 왕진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네가 워낙 철면피라서 내가 빼박진 거 다 모아놨거든? 변호사 통해서 파혼 수속도 진행할 거고 위자료도 최대한 받아낼 거니까 그렇게 알아. 각오해두는 게 좋을 거야. 진자는 진심 당황한 것 같았다. 리조트지에 가서 통장에 있던 돈 사천만 원 정도를 정말 다 쓰고 온 얼굴이었다.
진짜 이럴래? 나 이제 돈 없대도. 파혼에 따른 위자료는 일반적으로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라더라. 그런데 악질 행위가 인정되면 이천만 원 이상이 될 수도 있대. 뭐야? 너 나한테 왜 이래? 내가 그런 돈이 어디 있어? 나는 진자가 예전에 나한테 했던 말을 그대로 돌려줬대. 그럼 학교 그만두고 취직이라도 하는 게 어때? 너야말로 변호사 고용할 돈이나 있고? 너 지금 화나서 나한테 괜히 겁주는 거지? 아니, 네 불륜남들한테도 위자료 받을 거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나는 그 자리에 와 있는 친구들 쪽으로 시선을 돌렸대. 모금을 이미 끝냈다는 사실, 친구들이 모두 고개를 끄덕이자 왕진자는 끝났다고 생각했는지 힘없이 고개를 떨궜대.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